오늘의 말씀은 잠언 28장 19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이 좋지 못하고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로 임할 줄은 알지 못하느니라. 사람을 경책하는 자는 혀로 아첨하는 자보다 나중에 더욱 사랑을 받느니라. 부모의 물건을 도둑질하고서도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받게 하는 자의 동류니라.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니라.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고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아지느니라.
여러분, 오늘도 말씀 우리 같이 봅시다. 오늘 말씀 잠언 28장 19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사람들이 가장 부러워하는 게 뭘까요? 가장 부러워하는 게 어쩌면 빠르게 부자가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빠르게 재산을 불려서 돈을 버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부러움의 대상이고, 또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부자가 되는 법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책도 많고 또 여러 가지 영상들도 많고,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돈 버는 게 가장 잘하는 것 같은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안타깝게 오늘 말씀에 20절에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왜 속히 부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이 문제라고 말하는 걸까? 문제뿐만 아니라 심지어 형벌을 받게 된다고 이야기하는 걸까? 이 시대에 안 맞는 말씀 아닌가? 이렇게 생각도 해보았는데요. 그런데 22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걸 새 번역으로 보면 22절이 이렇게 번역되어져 있어요. 죄악의 눈이 어두운 사람은 부자가 되는 데만 바쁘다 라고 말합니다. 부자가 되는 것만 바라보면 죄악의 눈이 어두워진다고 말해요. 악한 눈을 갖게 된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부에 대한 갈망이 그 어느 것보다도 강렬하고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이죠. 부에 대한 축적이 목표이기 때문에 악한 것이건 죄건 그런 것들을 뛰어넘어서 그 부에 대한 욕망이 큰 것입니다. 그러니까 속히 부자가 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부의 축적 외에 다른 곳에 눈 돌릴 여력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달려가기 때문에 죄도 묵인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죄라는 것은 생각보다 강하고 우리의 약함을 파고듭니다. 집요하게 죄는 우리가 속히 부자가 되려는 마음을 이용해서 우리를 파멸로 이끌어가는 것이죠. 그러면 빠른 부의 축적이 성공이라고 말하는 시대, 모든 사람이 부러워하는 시대에 우리는 속히 부하고자 하면 형벌을 면치 못할 것이라는 이 말씀 앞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먼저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해보면 좋겠어요. 그러면 왜 우리는 속히 부자가 되려고 하는가 하는 질문이에요. 우리가 빠르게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생각해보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대표적인 이유를 생각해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사는 것이 맞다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으면, 우리도 다른 사람들과 비슷하게 살지 않으면 왠지 뒤처지는 것 같은 불안감, 두려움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뒤처지는 두려움이 사실 생각보다 되게 큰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하면 나도 그러면 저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 같이 되려고 애씁니다. 또 하나는 부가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돈이 많으면, 돈을 빨리 벌면 빨리 행복하게 될 것이고, 빨리 행복하게 되면 이런 지긋지긋한 일에서 좀 벗어나서 편안하게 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우리는 빠르게 부를 축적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에베소서에 보면 세상 풍조를 따라 사는 삶은 죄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거에 지배를 받는 것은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옳지 않은 삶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러면 부가 진짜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느냐? 안타깝게 성경은 진짜 행복은, 진짜 풍성한 삶은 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에서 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25절에 보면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이건 꼭 물질의 풍족만을 말하는 것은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풍성함, 진짜 행복은 어디서 오느냐? 돈에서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거죠. 신뢰해야만 합니다. 그걸 신뢰하기 어려운 이유는 눈에 그렇게 안 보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나를 진짜 행복해 주는 것처럼 지금 당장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해야만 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이 우리를 풍족하게 해준다, 풍요로운 삶을 살게 해준다고 이야기했다면 우리는 그 사실을 신뢰하고 믿어야 합니다. 부자가 되는 것을 갈망하는 것 대신에 빠르게 부를 축적하는 것을 위해서 내가 힘과 에너지를 쏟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힘과 에너지를 쏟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힘과 에너지를 쏟아야 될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에 우리는 힘과 에너지를 더 쏟아야만 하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이야기예요. 심지어 예수님도 하나님의 가장 큰 대적이 맘몬, 즉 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재물. 왜냐하면 여러 번 얘기했지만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것을 맘몬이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우리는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행복, 안정감, 평안, 이런 것들을 재물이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우리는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진짜 평안함과 행복은 재물이 가져다 주는 게 아니라, 돈이 가져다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신뢰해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가져다 주시는 그 평안과 행복을 우리가 누려야 돼요. 풍성함을. 그래야 우리는 그렇게 지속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생각해보면 저는 빠르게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은 사실 별로 없는데, 근데 제 안에 있는 마음도 그런 게 있어요. 부가 가져다주는 평안과 행복이 제 마음 가운데 한 구석에 자리 잡고 있는 거죠. 그런 생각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내가 더 에너지와 힘을 쏟아야 할 것은 부를 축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라는 말씀이 오늘 제 마음 가운데 좀 새겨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나눔교회 식구들도 저보다 여러분이 더 힘들 것 같아요. 저보다 여러분 더 많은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나도 진짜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시대거든요. 그런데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의지해서 우리가 빠르게 부를 축적하는 것, 내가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두려움에서 좀 탈피해서 하나님을 의뢰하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저와 나눔교회 식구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